이제 세 번째 시간 갖게 되겠습니다. 대안학교 교육은 어떤 건가? 그것에 대해서 좀 이야기 좀 하려고 그래요. 전번 시간에 말하기를 독일의 교육이 주입식이었다, 암기식이었다, 이걸 했는데 이게 잘못됐다 생각을 해서 이제는 시민 교육 대회를 열고 이거 철폐하자. 그러면 철폐하는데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 주입식 교육 이제 안 한다. 그럼 대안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것으로서 이제 일방적으로 교사만 떠들 게 아니라 토론식으로, 논쟁식으로 공부를 좀 하는 방법을 배우자. 그래서 학생 스스로가 자기 주도 학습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줘야 사고 발전을 생각하는 사람으로, 맹종하는 사람이 아니고, 그리고 모든 것을 토탈로 생각하고 앞을 바라보고 나갈 수 있는 그러한 영재 교육이 가능하겠다, 그렇게 본 거예요. 근데 이게 어디서 나온 거냐? 우리 독일도요, 패전하고 여러 군데 딱 봤는데, 아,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 와서 교육하며 독립해서 사는데 보니까 월등하게 그 교육이 뛰어나거든요. 네. 많은 노벨 수상자들이 나오죠. 뛰어난 과학자니, 뭐 경제학자니, 이런 사람들이 다 정치가들이 유대인이거든요. 그래서 그들 교육이 뭐가 달라서 그런가, 그걸 연구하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그게 뭐냐? 신명기 육 장 사 절로 구 절에 나오는 요새 많이 쓰이는 얘기인데 하브루타, 하브루타 교육이라는 거예요. 그것도 어떤 사람들은 세마 교육이라고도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게 <clears throat> 이스라엘아 들으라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은 유일하신 여호와라. 그를 그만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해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오늘 내가 너에게 하는 말 마음의 심비에 새기고 너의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는 거예요. 티칭하라는 거예요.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앉았을 때나 누웠을 때나 일어날 때나 걸을 때나 그 말씀을 강론하는 거예요. Discussing 하라는 거예요. 자꾸 이야기 나눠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손에도 말씀을 써서 붙이고 이마에도 붙이고 문에도 붙이고 그 말씀을 그래서 늘 보도록 하라는 거예요. 근데 이런 거 좀 알면 유식해지는 거예요. 시카고대의 스미스 교수가 말을 하기를 우리는 배우는 과정은 다 오관을 통해서 배운다는 거예요. 보는 거, 듣는 거, 만지는 거, 후각, 미각, 이게 오감각 안에 이것을 통해서 모든 정보를 받아들이고 우리 지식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런데 보고 배우는 게 몇 프로냐? 팔십삼 퍼센트라는 거예요. 대단하죠? 네. 그 다음에 귀로 듣는 게 몇 퍼센트냐? 십일 퍼센트라는 거예요. 그럼 합계하면 뭐야? 구십사 퍼센트야. 그리고 촉각이나 뭐 후각이나 미각으로 하는 건 육 퍼센트밖에 해당이 안 돼. 그래서 가장 중요한 교육이 뭐냐? 시청각 교육이라는 거야. 뭐 보고 듣는 거. 보는 것이 얼마라고요? 팔십삼 퍼센트. 듣고 배우는 게 뭐예요? 그렇기 때문에 맹자의 어머니도 자식 교육을 위해서는 세 번이나 이사를 갔던 이유가 뭐냐? 거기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네. 이게 보고 배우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come and see, 그래서 와서 보라. 예수님과 함께 생활해서 예수님을 배울 수가 있는 거예요. 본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보는 것이 믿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것도 엄밀한 의미로 하면 두 가지 메시지를 받는 거야. 설교 말씀을 통해서는 뭐예요? 듣는 거야. Hearing으로. 그러니까 듣고 배우는 거야. 그러나 병자를 고치고 귀신을 내어 쫓고 이런 능력을 하고 기적을 행하면 그건 뭐야? 보고 믿는 거야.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병행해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사람이 돼야 전도가 잘 되는 거야. 요것만 해가지고는 부족한 거야. 그 말은 다른 말로 하면 말씀도 전해야 되지만 우리의 삶을 통해서 보여줘야 된다 이거예요. 그럴 때 전도가 제대로 되는 거다. 예수님을 그랬잖아요. 빌립이 그랬어요. 예수님, 하나님 아버지 좀 뵈주시죠. 나를 본 자는 하나님을 본 거다. 왜? 하나님과 함께 계신 분이니까. 그렇잖아요. 그러면 다른 말로 하면 예수 믿는 사람들 보면 아, 저 사람이 예수 닮은 사람이야. 그러니까 예수를 알게끔 하려면 두 가지 메시지가 요새 유명한 교회가 부흥되는 교회가 있는데 게리 쑥이라고 하시는 분이 한 교회예요. 그 사람은 뭐라냐면 Be a message 그랬어요. 당신이 메시지가 되세요. 당신의 언행이 예수를 보여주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야 지금은 전도가 되는 세상이다 그랬어요. 그 뭐야? 보여주고 들려주는 그 이거야 돼야 된다 이거예요. 그 교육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보는 것이에요. 보는 것. 그래서 오늘 자녀들에게 가르치라 가르치는 데는 생활을 통해서 가르치는 것과 말씀을 통해서 가르치는 것과 두 가지가 병행하는 거예요. 말씀은 이렇게 자꾸 보는 것. 아, 미간에도 붙이고 뭐 손에도 붙이고 그럼 자꾸 뭐게 보게 되는 거예요. 그게 팔십삼 퍼센트라는 걸 하나님은 일찌감치 알고 계셨어. 네. 그래서 교육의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보여주는 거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보는 게 강조점이 있는 거예요. 또 이스라엘아 들으라. 옛날에는 다 성경을 가지고 있질 못했어. 그렇기 때문에 듣는 것이 큰 몫을 했지만 지금은 뭐 성경 다 갖고 있으니까 지금 보면 되는 거야. 네. 읽는 게 보는 거 아닙니까? 네. 또 듣고 배우는 거 아닙니까? 네. 이거 잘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생각하는 사람은 보고 듣고 아, 요렇게 되면 요렇게 되겠구나. 주입식 교육은 그거만 딸랑 외우고 있다가 그것 빨리 쓸 수 있지만 다른 문제가 나오면 손을 터치를 못하는 거야. 네. 왜? 자기가 배운 게 아니니까. 그런데 종합적인 사고를 간 사람은 자꾸 보고 듣고 이런 걸 많이 한 사람은 아, 이렇게 되면 그 다음에 이런 단계를 해보면 어떠냐. 자기 생각으로 여러 가지를 한번 맞춰볼 수가 있어요. 그럼 되면 아, 이거 된다. 안 되면 안 된다. 그럼 또 딴 사람한테 물어보고 토론하고 이런 것에서 얻어진 사람은 그러한 것은 단기 기억으로 남는 게 아니라 장기 기억이 남아서 생활에 언제나 적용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여러분들 지식과 지혜의 차이점을 아세요? 지식은 뭐고 지혜는 뭐냐? 이제 우리가 생각하길 그렇게 해요. 가정교육이 중요하다. 중요해요. 그건 인성에 대한 문제가 많이 국한되는 거고, 신앙교육도 교회 교육도 중요하다. 그건 영성에 대한 문제고, 또 학교 교육도 중요하다. 그건 지식, 실력을 넓히는 데 중요하다. 이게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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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하나가 연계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새 많이 쓰잖아요. 학교 같은 교회, 교회 같은 가정, 가정 같은 교회. 이게 전체로 어울러서 전체적으로 나가야 되는 건데, 이 지식을 얻는 거, 요거 갖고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혜의 근본이 되시는데 그건 뭐냐? 배운 것을 잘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이 뭐냐? 그게 지혜예요. 이게 지혜로워야 되는 거야. 배워서 적응을 못하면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대학을 졸업할 때도 그래요. 학교에서는 많은 학문적인 것을 배우죠. 그것 갖고 안 되는 거예요. 다시 나가서 현장에 가서 실습을 해봐야 보아야 아, 이게 이렇게 적응되는 거구나. 그게 산지식이 되는 거예요. 이론적으로만 갖고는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고기 잡는 법을 많이 배웠다고 고기 잘 잡겠어요?
아니요.
잡아봐야 되는 거야. 네. 가서 실제로 가서 잡아봐야 아, 이게 이러구나 되는 거지. 아멘이 나오는 거지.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이 아무리 박사학위를 가지고 있어도 고기 잡는 데는 어부 하나를 못 당하는 거야. 그렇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가 중요하냐? 지식도 필요하지만은 그걸 잘 활용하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왜 그러냐? 왜 그러냐? 하나님이 지혜의 근본이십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에는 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대안학교가 서고 기독교가, 기독교 학교가 자꾸 서게 되는 이유는 하나님을 가까이서 하나님으로 받은 지혜를 가진 사람들이 지식을 아름답고 복되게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제가 언젠가 치과에 갔어요. 치과를 가는데 날마다 가서 또 나오면 이 의치를 하나 해놨는데 이게 뭐 엿을 먹는다든 사과를 먹으면 이게 또 빠지는 거야. 그래서 야, 이거 답답하다. 가서 보면 날마다 똑같은 짓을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얘가 안 되겠다. 그래서 다른 의사한테 갔어요. 다른 치과 의사에 갔어요. 가다 보더니 아유 선생님, 그 치과에서는 이거 이렇게 안 되는데, 그 딱 보더니 벌써 도구가 많아, 툴이 많아. 그러더니 땀벅수리 해놨는데 어, 이십 년이 지나도 까딱하지 않는 거야. 그 전문이야, 고수야. 고수. 근데 여러분들 아, 알아보세요. 여러분들도 가끔씩 전기 고장 나면 전기공 부르죠?
네.
불러보면 그 사람들하고 우리가 다른 점은 뭐예요? 그 사람들은 연장을 많이 가지고 있어. 툴을 많이 가지고 있어. 그래서 이거는 뭘로 하면 빨리 된다는 걸 알아. 목수들도 우리가 갖지 않은 아주 장비를 많이 갖고 있어. 그걸 잘 활용하니까 이건 어떻게 하면 짝짝짝짝짝 시간 안 가고 팍팍팍 다 해내는 거야. 툴이라고 해요, 연장. 툴이 많은 거야. 근데 그걸 아, 많이 갖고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니라 어떨 때 어떤 걸 쓰는, 써야 되는가를 알아야 그게 제대로 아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학교에서 배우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여러 가지 틀의 모든 것을 배우긴 배우는데 이럴 때는 뭐가 적용돼야 되느냐, 이럴 때는 뭐가 적용되나, 이걸 아주 삽시간에 싹 스크린할 수 있는 머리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제가 하루는요. 근데 그건 하루에 뚫릴 수가 있어. 교회 개척을 하는데 힘이 든 거예요. 뭐가 힘이 드느냐? 설교가 힘이 든 거야. 날마다 교인들이 뭐 복적복적 들어오는데 저희 교회도 한 만 명 마지막에 됐거든요. 근데 이런 교인들이 다가오니까 남발 신방, 신방하기 바쁘고 설교해야 되는데 날마다 전도사 따라다니지 구제 따라다니지 같은 설교를 못 하겠는 거야. 아, 우리 목사님 설교는 십팔 번이라니까 그러면 안 되잖아. 날마다 바꿔야 되는 거야. 날마다 새벽기도 철야기도 또 제가 개척할 때는 조금 늦게 시작을 했기 때문에 세 군데를 놓고 왔다 갔다 돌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뭐 눈 뜰 새가 없게 바쁜 거야. 그래서 피곤한 몸을 끌고 목사님 만나나 개척해 주신 이민식 목사님 만나러 갔더니 그래요. 원 목사 많이 피곤하지? 예, 피곤합니다. 뭐가 제일 피곤해? 아, 이거 설교 때문에 죽겠습니다. 아, 이거 힘들어요. 시간 끝나면 또 설교, 또 설교, 또 설교. 이거 아주 무거운 짐입니다. 그랬더니 목사님이 싱긋이 웃으면서 한 말씀 하시는 거예요. 원 목사, 해 아래 새 것은 없나니. 딱 그러더라고. 근데 이게 한 방에 딱 나를 변화시킨 거야. 나는 꼭 내가 설교를 내가 준비하고 내가 창작하고 내가 맹길어서 설교를 해야 되는 줄 알았어. 근데 해 아래 새 것은 없대. 누가 했어도 벌써 설교 다 한 거래. 그러니까 그런 거 하지 말고 남의 설교집도 보고 또 응용도 하고 뭐 그럴 일이지 꼭 네가 창작해서 되겠느냐 하는데, 아, 총회장도 지나고 훌륭한 큰 대교회 목사님이 저런 말씀하시는데 내가 뭐 개척하는 맛 풋내기 목사가 날마다 설교 준비한다고 자기 남의 거 도둑질하지 않는다고 자기 거 창작해봐야 옛날 다 언제가 누가 한 사람 건데 내가 미쳤나 바보네 그 생각이 나는 거야. 가서 교회 부흥된 교회 목사님도 설교집 많이 사봐. 아이고 가서 보고 나니까 얼마나 쉬운지 몰라 설교가. 아, 이게 이렇게 편한 건데 제목 보고 성경만 봐도 쫙 나와. 그래서 지금은요 하도 그게 숙달이 돼가지고 누가 여기 와서 설교하고 내려가면 바로 그 본문을 가지고 내가 여기 와서 설교를 해도 그 사람보다 더 잘할 수 있어. 왜냐? 구절은 어디가 인용하는 게 더 좋고 예화는 뭐가 더 좋고 그 사람이 가진 것에 플러스 뭐야? 내 것을 첨가하니까 업이 되지. 그렇잖아. 경험에는 두 가지거든. 내가 직접 해보는 경험, 그건 매우 제한적입니다. 그러나 간접적인 경험은 서적을 통해서 듣는 것으로 모든 것을 듣는 게 얼마나 많아. 거기다가 내 걸 딱 플러스를 하면 그만큼 더 업된 거야. 그러니까 설교하는데 전혀 뭐야? 힘들지가 않는 거야. 한 방에 뚫리더라니까. 뭐 해 아래 새 것은 없나. 그 한 방에 어 내가 미쳤어. 뭐 내가 햇병아리 목사가 돼가지고 뭘 내가 날마다 내 머리에서 꺼내내겠다고 설교를 준비 얼마나 피곤했나. 미쳤지. 그 생각이 나더니 딱 하게 되니까 설교집 보고 뭐라니까 숭숭숭숭숭숭 들어오는 거예요. 그다음서부터 또 더 발전하니까 아 그래야 되는 거라니까 심방 가서 설교하는 것도 내가 부목사에 있어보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경험이 없거든요. 그래서 훌륭한 목사님들한테 가서 목사님 죄송합니다. 저 잠실교회 개척 목사인데요. 그 심방할 때 성경 구절 찬송가 뭐 그런 거 다 그 심방록 있죠? 있지? 그것 좀 보여주시면 안 돼요? 제가 심방 좀 잘하고 싶거든요. 다 보여주는 거야. 그래서 한 다섯 여섯 군데 가니까 내 노트가 딱 하나 생기는 거야. 그러니까 그들보다 더 내가 정리가 더 잘 된 거야. 그러니까 가서 은혜를 끼칠 수가 있는 거야. 뭐 종합적인 total thinking이 발, 발동된 거지. 내 하나만 그저 혼자 아이고 내가 창출해서 설교를 해야 되는데 남의 설교로 도둑질하면 안 되는데 이 생각만 가졌다면 나는 크게 교회가 붕괴되지 않았을 거야. 그리고 내가 모신 목사님이 세 분인데 유호준 목사님이라고 아주 훌륭한 목사님이에요. 그분은 모든 문제를 논리로 푸시는 분이야. 그리고 리민시 목사님이라고 노량진교 목사님, 저 개척하신 목사님인데 그분은 원만하게 시간이 가더라도 전체적으로 화합을 해서 교회를 이끌어가신 타입이에요. 그다음에 내가 천호동에서 살았는데 천호동 광성교회 김창일 목사님은 언제나 자기 생각 딱 가지고 딱딱딱딱 자르면서 카리스마로 밀고 나가는 분이에요. 세 분한테 내가 배웠어요. 배우는데 그들보다 제가 더 앞서는 거야. 왜? 후자지, 전 나는. 후발주자지. 근데도 왜 잘하느냐? 문제 하나 딱 생기면 아, 이거는 유호준 목사님 스타일로 끌고 가면 돼. 내가 그거 뭘만 하면 나누기만 하면 되는 거야. 그리고 그 방법을 쓰면 되는 거야. 이렇게 시급, 시급하고 바쁜 일은 빨리 결정을 해야 되니까 이건 김창일 목사님대로 딱 카리스마를 이래서 이래서 이거 한다고 딱 밀고 나가면 되는 거야. 이건 그렇게 바쁜 일 아니야. 이거는 전체 교인들이 화합을 하고 서로 의시하고 밀고 나가야 돼. 그런 일일 땐 이건 임 목사님 스타일을 적용하면 되는 거야. 나는 뭐요? 그저 어떤 문제가 생기면 분해를 하는 거야. 이건 어떤 방법으로 하는 게 제일 바쁜가. 그 딱 받아놓고 놓고 그 방법으로 싹 끌고 나가면 훨씬 나아지니까 그 세 분보다는 내가 더 고수가 된 거지. 그런 거 아닙니까? 네. 교육은 그런 거다 이거예요. 근데 주입식 교육 안 됩니다. 왜? 그거만 아니면 그 다음엔 모르는 거야. 방법이 없는 거야. 안 되는 거야. 다양하게 여러 가지를 취급해봐야 어 이럴 때는 이런 방법으로 나가는 거야. 그렇잖아요. 그걸 잘 지금 뭐가 안 된다. 아, 이럴 때는 요런 도구를 쓰면 되는 거야. 그 도구만 꺼내갖고 다 끼우면 되는 거야. 돌아가는 것도 보니까 말이죠. 도구 가는 것도 돌아가는 건 하나인데 여러 가지 바꿔만 끼면 되는 거야. 그거 갖다 대면 척척척척 되는 거야. 그것처럼 아이디어가 팍팍팍팍 돌아. 그래서 제가 기도할 때 무슨 기도했느냐면요. 목회하면서 하나님, 저는 좀 우둔한 사람이니까 언제나 지도자야 되니까 지혜로운 마음을 주시옵소서. 그걸 했어요. 근데 기도대로 된 거야. 왜냐? 우리 친구들이 많은데 원목사 그러면 이것 바르기는 이걸로 알아주는 거야. 짝 하면 스크린 짝 한다 이거예요. 지혜로운 거야. 왜? 구했으니까. 구하니마다 얻을 것이요 그랬지 않았어요? 그걸 구했어. 두 번째 뭐 구했느냐? 좋은 사람 만나는 축복의 장을 주세요. 만남의 축복을 주시옵소서. 목회자하고 날마다 싸우자는 사람들, 뿔 달린 사람들만 오면 목회자 피곤해서 살겠어? 목사님 알아서 하세요. 저희들 말씀하시면 저희들이 따르겠습니다. 그 위해주는 사람들 많으면 내 목회 현장 얼마나 신바람 나고 빠르게 나가. 좋은 사람 만나야 되잖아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야. 아들, 딸들이 말 잘 들어주면 행복한 거야. 이게 날마다 높은 집이나 드나들고 말썽이 크면 사람 사는 낙이 없는 거야. 목회도 그런 거지. 인간이 잘 살려면 좋은 사람들 많이 만나야 돼요. 그 다음에 목사로서는 끝까지 달려야 되잖아. 백미가 아니고 마라톤인데 끝까지 믿음의 경주에서 완주하게 하여 주옵소서. 완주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 기도해요. 그대로 된 거야. 그대로 된 거야. 그 기도대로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 기독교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내게 복이다. 말씀 중심으로 살아라. 그래야 하나님의 성공도 주, 주시고 하나님의 복도 주시는 거고 하나님의 지혜도 주시는 거고 앞서가게 하시는 거다. 그게 제일 먼저 전제가 되는 게 기독교 교육입니다. 그렇잖아요. 인간이 뭐 잘하고 되는 게 있습니까? 다 하나님이 만사를 주장하시는 거니까. 하나님 가까이 있는 게 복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했는데 요새는 좀 시간이 없어. 또 꿇고 앉아서 기도하고 나려면 한참 있다 일어나려면 어이 힘들어. 그래서 요거 기도 좀 짧게 하는 방법이 없나 그 생각을 해서 그래서 발견해냈지. 그게 뭐냐고 하면 하나님 이제 후로는 주님과 동행하는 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과 동행하는데 지혜가 부족하겠어? 주님과 동행하는데 무슨 뿔난 사람이 모여서 뭐 문제가 되겠어? 주님이 동행하는데 끝까지 못 달리고 중도 하차하겠어? 주님과 함께하면 승리입니다. 성공입니다. 다 이룹니다. 그래서 요새 기도할 때 하나님 거저거저 저와 동행해 주십시오. 주님과 동행하고 주께서 명하는 대로 행하면, 근데 동행하는 데는 딱 조건이 붙는 거야. 조건이 뭐야? 순종인 거야. 순종을 하면 하나님이 동행하시는 거고 순종 안 하면 헤어지는 거야. 가끔씩 하다 우리 와이프가 말이죠. 요사이는 좀 나이가 들고 그러니까 저녁 한때 안 하는 게 아주 좋은가 봐. 외식하는 게 좋은가 봐. 그래갖고 어디 갔다 오면 여보 오늘은 외식 안 해? 그래. 그래서, 어, 그래서 내가 딱 아니까 외식할까? 오늘 어디 가려고? 난 중국식 먹고 싶은데 우리 안 사람이 그래요. 난 근데 중국식보다는 난 좀 육류 먹는 게 더 좋거든요. 아, 난 거기 가기 싫은데 난 좀 이천 쌀밥집 갔으면 좋겠는데 서로 가는데 마음이 안 맞는 거야. 그러면 내가 우리 와이프 돈 주면서 중국집 갔다 와. 난 여기 갈게. 헤어지는 거야. 헤어지는 거야. 왜 헤어집니까? 마음이 하나가 안 되니까 헤어지는 거야. 내 고집을 자꾸 세우면 주님은 야, 넌 너대로 가라. 난 나가겠다. 그러면 주님이 헤어지는 거야. 그건 뭐 때문에 그래? 순종이 없어서 그래. 그건 나는 죽었습니다. 가시자면 가시죠. 언제나 따라가면 하나님은 언제나 더 좋은 방법으로, 더 풍성한 것으로, 은혜스러운 것으로 인도해 주질 않아요. 그래서 이게 함께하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기독교 교육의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 되라. 요한복음 팔 장 이십구 절에 보면 나를 보내신 이가 항상 나와 함께 계시도다. 내가 항상 그가 기뻐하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도다. 그래서 주님이 그러셨어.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이 다 뿔뿔이 헤어지고 혼자 남을 때가 됐어도 너희들 다 제각기 흩어지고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난 혼자가 아니라 하늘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도다. 그랬어. 그랬으니까 승리한 거예요. 유혹도 이길 수 있고 십자가도 질 수 있었던 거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우리가 세상 살아가는 것도 다 그런 거 아니겠어요? 어디 좋은 일만 계속되고 뭐 어디 힘들고 어려운 일은 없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에 승리할 수 있는 것은 그게 잘 사는 방법인데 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순종하는 삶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기독교의 저번에 이렇게 모한 공격이 있는데도 우리가 대안학교를 한다는 것은 뭐예요? 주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잘 사는 방법이다. 모든 지혜가 거기서, 모든 기쁨이, 모든 승리가, 모든 축복이 하나님께로부터 온다. 이것이 강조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안학교를 하는데도 그냥 교육 방법만을 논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아이들이 돼야 가정도 평안하고 개인도 성공하고 사회도 성공하고 국가도 발전시키는 그런 인물이 될 수 있다. 그래서 하나님이 바라시는 인물, 주님 닮은 삶. 그래서 우리 학교 이름이 예담 아닙니까? 예수 닮은 학교. 인재를 양육하는 글로벌 학교라는 세계를 품고 나아가는 그런 학생들 지도자를, 미래 지도자를 양성하자. 그래서 예담 글로벌 아카데미가 된 겁니다. 그래서 오늘 기독교의 기본적인 정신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게 복이다. 순종의 삶을 살고 동행하라. 그러면 삶이 변화된다. 이게 강조되는 부분이에요. 이렇게 해서 삼 강 마치겠고 이제 사 강을 좀 기대해 주세요. 고맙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CTS 방송 가족의 사랑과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후원전화 공이 육삼삼삼 천삼 번, 에이알에스 공육공 팔백 천백십일 번으로 전화주세요.